와, 요즘 날이 너무나 덥습니다. 날이 덥다 보니까요, 좀 집안 인테리어를 시원하게 바꾸고 싶은데, 근데요, 인테리어 공사를 하기 전에 변화된 우리 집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찾아와 봤습니다. 관계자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니, 제가요, 좀 저희 집의 인테리어를 한번 바꾸고 싶은데, 공사하기 전에요, 좀 인테리어가 된 우리 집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어요.
저희 회사에서 자체 개발된 3D 인테리어 설계 프로그램을 통해서 원하시는 대로 인테리어를 직접 해보실 수 있고 시뮬레이션 과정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.
와, 정말 놀랍습니다. 지금 저희 뒤쪽에 보이는 화면이 휘황찬란한데 지금 관련된 화면인 것 같은데요. 저도 그러면 직접 저희 집을 3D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더우니까 좀 집안을 시원하게 꾸며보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?
그럼 일단 벽지 먼저 해볼까요?
아, 벽지. 와, 근데 지금 벽지 종류가요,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저희가 실제 유통되고 있는 벽지 자체가 제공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시리얼 넘버가 제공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직접 샘플 북을 보지 않고서도 여기서 직접 바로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
해변 느낌 나는 색깔 없을까요? 해변. 파도가 치고 막 이런 벽지? 와, 시원한 블루 느낌의 벽지로 일단 했습니다. 결정을 했는데 정말 이 상상했던 것만큼 예쁜 것 같아요. 문짝을 한번 바꿔볼게요. 요걸로 한번 해볼까요? 요걸로?
이 색상
자, 네, 네. 가구도 넣을 수 있어요? 배치를 해볼 수 있어요?
그럼요.
이거 괜찮네요.
빨간 색상.
예, 예. 조명도 달아야 될 것 같아요. 제 집인데 제 맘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자, 저 큐걸의 스위트홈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여러분 지금부터 구경하세요. 짜잔! 너무나 아름답고 폭포 커튼도 있고요. 그리고 멋진 동양화 한폭 같은 그림이 있고요. 그리고 동심의 세계에 빠질 수 있는 저런 문들. 굉장히 좀 시원하면서도 아름답고 큐티한 여러 가지 컨셉들이 복합된 정말 큐걸만의 하우스가 아닐까 싶어요. 아니, 근데 가상으로 이렇게 인테리어 해보는 것도 좋지만요, 이 가상 현실 속에 직접 들어가 볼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.
직접 가상 공간에 들어가서 그러한 상황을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
그래요. 가상으로 인테리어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고요, 가상현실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. 가상현실의 세계는 어떨지 제가 직접 슝 들어가 볼게요.
어머, 저기 잠시만요.
네,
아니, 제가 지금 이곳에서 가상세계를 체험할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.
네,
지금 막 손을 막 이러시고, 저 맞을 뻔했어요.
네.
뭐 하시는 거예요?
이 시스템은 지금 가상현실 기술, 즉 동작인식 기술을 응용한 시스템인데요. 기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키넥트 센서를 통해서 들어온 영상 정보에서 그 사용자의 행동을 인식을 하고 그 동작 정보를 추출을 해가지고요. 그걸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분석을 해서 사용자가 움직이는 대로 가상 공간에 있는 3D 캐릭터가 똑같이 쫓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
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럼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.
네, 네, 한번 해보시죠.
와, 저 캐릭터들이 그대로 따라하네요?
네.
하나, 둘, 하나, 둘. 아니, 근데 너무 신기한데요. 지금 제 모습이 저 모니터상에 보이는데 이게 어떻게 해서 제가 보이는 거예요?
예, 저 카메라를 보시면 지금 보여지는 렌즈가 3개가 보여지고 있는데요.
네. 네.
하나는 지금 현실적으로 많이 사용들 하시는 일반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고요. 나머지 하나를 통해서 그 현재 상태의 깊이값을 알 수 있는 그 데이터를 뽑아와서 어떤 그 프로그램적인 연산을 통해서 그 인체를 동작 인식을 따낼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.
네. 근데 너무 재밌어요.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에 많이 응용이 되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.
예, 예.
지금 어떤 부분에 응용이 되고 있어요?
지금 현재 많은 학습 프로그램에 응용이 되고 있는데요. 지금 실질적으로 보시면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 동화에 직접 몸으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형태로 개발이 되어 있는데요.
네.
그 동화의 주인공이 되어서 그 주변 캐릭터들과 같이 엮여서 하나의 그 줄거리를 이어갈 수 있는 형태로 진행을 해봄으로써 신체 발달에 도움을 줄 수도 있고요. 중간중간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학습적인 요소들을 같이 모아서 체험해 봄으로써 그 여러 가지 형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요. 차후에 더 많은 동화 컨텐츠를 모아서 이런 형태의 그런 시스템을 여러 개 더 추가적으로 개발할 예정입니다.
예전에는요, 이 동화책을 단순히 눈으로만 읽었는데, 이제는 동화 속의 세계를 가상세계로 만들어 놓고 아이들이 그 속에서 뛰어놀 수 있게끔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. 정말 영화 속에서나 봐왔던 일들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상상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가상현실의 세계, 앞으로도 무궁무진한 발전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